지난주 우리는 아덴의 아레오바구 광장에서 사역을 하던 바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사역을 마친 후에 아덴을 떠나는 모습까지가 지난주 다루었던 말씀입니다. 오늘은 아덴을 떠난 바울이 도착한 곳을 우리에게 보여주며 알려주며 말씀이 시작하고 있죠. 1절 말씀 보십시오. 아덴을 떠난 바울이 도착한 곳 여기입니다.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바울이 아덴을 떠나서 고린도로 향합니다. 아덴에서 고린도까지는 약 3일 정도 걸리는 약 85km 정도 되는 제법 먼 거리의 곳입니다. 당시 북쪽의 데살로니가가 마게도냐 북부 지역의 중심지였다면 고린도는 마게도냐 남부의 중심 도시라 할 만큼 이곳 고린도는 교역과 상업이 발달한 경제 중심지였습니다. 그런데 선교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이곳 고린도는 그 어느 지역보다도 심지어는 어떤 의미에서는 바로 직전에 바울이 사역했던 아덴보다 더 힘든 선교지라 할 겁니다. 지난주 우리는 바울이 그 아덴에서의 그 사역, 바울의 아덴의 사역이 그리 별로 녹록지 않았던 것을 보았습니다. 큰 성과를 거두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 그 열매들이 자라나고 자라났긴 했지만 바울 당시의 사역의 열매는 그리 크지 않았었죠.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마치 실패한 듯한 그런 사역의 장소가 아덴이었어요. 그 아덴은 철학의 도시였고 더불어 수많은 우상과 신전들이 곳곳에 있었던 우상의 도시였습니다. 그만큼 아덴 사람들은 완악했었고 돌이키지 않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아덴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은 곳이 바로 이곳 고린도였습니다. 고린도는 아덴보다 더한 곳, 영적으로 더 암울한 곳이라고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인구는 약 80만 명에 이르는 거대 도시였습니다, 고린도는. 그런데 문제는 이 고린도는 성적인 타락이 극에 달했던 곳이었습니다. 아덴을 우상의 도시라고 정의 내린다면, 표현한다면 고린도는 성적 타락의 도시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고린도의 이 성적 타락의 그 중심에는, 그 근본에는 우상 숭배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종교가 타락하게 되면 결국은 성적인 타락으로 이어지게 마련입니다. 당시 고린도도 그랬어요.
수많은 우상을 섬기고 있었고 그 우상 숭배가 성적인 타락을 부채질하고 있었습니다. 고린도에는 유명한 아프로디테 신을 섬기는 신전이 있었습니다. 이 신전에 히에로둘리라고 불리는 누구냐면 신전 창기, 신전 창녀들이 수천 명이나 그 신전 주변에 신전에 머물러 있으면서 제사 드리러 오는 사람들과 성적인 관계를 맺게 됩니다. 고린도 사람들은 이 아프로디테 신전에서 제사를 드린 후에 그곳에 머물고 있는 신전의 창녀들과 성적인 관계를 맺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들 신전 창녀들과 성적인 관계를 맺는 것이 자신들이 섬기는 그 아프로디테 신을 기쁘게 한다라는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만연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고린도는 성적인 타락이 일상화되어 있는 그런 도시가 되고 말았던 겁니다. 해서 당시에 누군가를 향해서 야, 너 왜 고린도 사람처럼 그렇게 행동하니? 라고 말할 때 그 의미는 음란하게 행동한다라는 그런 의미였다고 합니다. 그만큼 고린도라는 그 단어 자체가 주는 뉘앙스는 음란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향해서 고린도 아가씨라고 부른다면 그 말은 바로 창기, 창녀라는 표현이었던 겁니다. 매춘부. 당시 마게도냐 지역에서는 고린도 지역뿐 아니라 인근의 마게도냐 지역에서는 아, 쟤는 꼭 고린도 아가씨 같아 라는 말은 그렇게 매춘하는 여인처럼 보인다라는 그런 말로 쓰였던 겁니다. 고린도가 어떤 지역인지 대충 짐작이 되실 겁니다. 해서 마게도냐 지역 중에서 가장 영적으로 어둡고 타락한 곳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아덴보다도 더. 그런데 동시에 가장 어두운 곳이었기에 그만큼 더 밝은 빛이 필요한 곳이기도 했습니다. 해서 바울은 이곳 고린도에 자그마치 1년 6개월을 머물면서 진리의 빛을 전하게 되죠. 뿐만 아니라 바울은 이곳에 머물면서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쓰기도 하고 나중에 다시 와서는 로마서를 집필하기도 할 정도로 고린도에 애착을 가지고 선교했던 곳이 바로 이곳 고린도였습니다. 그리고 8절을 미리 보겠습니다. 다음 주 다루게 되겠지만 미리 보겠습니다. 바울의 이 고린도 지역의 선교 열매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같이 읽죠. 시작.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지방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보십시오. 조금 전에 저는 이 고린도가 마게도냐 그 어떤 성보다 심지어는 아덴보다 어떤 의미에서 실패한 사역처럼 보였던 아덴의 사역보다 더 힘든 지역이 고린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힘들 것처럼 보였지만 가장 타락한 도시 고린도였지만 그곳에서의 선교의 사역, 그렇게 기록합니다. 회당장까지 주를 믿게 되었다라고, 수많은 고린도 사람들이 믿고 세례를 받았다라고 기록합니다. 이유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단지 몇 사람만 믿었던 아덴의 사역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어쩌면 아덴에서의 그 실패처럼 보이는 사역이 또 다른 깨달음을 바울에게 던져주었는지도 모릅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지극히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아덴에서의 사역은 바울이 어쩌면 인간적으로 접근했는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한번 자신의 힘으로 해보려고. 그래서 실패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 깨달음을 통해서 더 힘든 지역처럼 보이는 이 고린도에서는 놀라운 선교의 열매들을 맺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깨달음을 먼저 얻게 되죠. 어둡다고, 암울하다고, 힘들 거라 생각하고 지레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누군가를 생각하면서 그 사람은 절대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을 거야 라고, 그 사람은 절대로 변하지 않을 거야 라고 지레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상황을 볼 때도 그래요. 내가 어떻게 해도 이 상황은 달라지지 않을 거야 라고 지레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이 암울하고 이 힘겹고 이 어두운 상황은 나아지지 않을 거야 라고 지레 미리 판단하지 말라는 겁니다. 성령 하나님 의지한다면, 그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면 그 어떤 사람도 믿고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에 분명 그 누구도 변화시킬 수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면 그 어떤 상황도 바뀔 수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어떤 절망적인 상황을 만난다 할지라도 절대로 미리 포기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께서 살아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시고 천지의 주재이시기 때문에, 능하신 주님이시기에 우리는 미리 포기할 것 아닙니다. 올 한 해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으로 인하여 변화되고 성장하고 온전하게 되어지는 우리 모두, 그리고 우리 가정과 교회이기를 축복합니다. 자, 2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한 부부가 등장합니다. 바울이 그들을 만납니다. 본문은 그렇게 말하죠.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한 유대인 한 사람. 그렇습니다. 바울이 아굴라라 불리는 유대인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도 소개되고 있어요. 아내의 이름은 브리스길라입니다. 이 사람을 소개합니다. 아굴라는 소아시아 지역인 본도라는 곳에서 태어난 유대인으로 소개돼요. 본도는 소아시아, 유럽 말고 소아시아 지역 가장 북쪽에 위치한, 북쪽의 최북단이라고, 소아시아 최북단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갈라디아보다 더 위쪽에 있는. 그런데 이 아굴라는 자신의 태어난 곳 본도를 떠나서 로마로 이주했고, 로마에서 그의 아내인 브리스길라를 만나서 가정을 꾸린 듯합니다. 나중에 이 아내 브리스길라는 로마서 16장에서는 브리스가라고 소개되기도 해요. 줄여서. 정식 이름이 브리스가였을 겁니다. 그리고 애칭이 브리스길라였던 것 같습니다. 성경을 연구한 학자들은 이 여인의 이름을 통해서, 이 브리스가라는 이름을 통해서 이 여인이 로마의 귀족 출신이었을 것이라 라고 짐작을 합니다. 그래서 귀족 출신의 여인을 만난 이 아굴라가 로마에 쉽게 빨리 정착을 할 수 있었고 그의 사업체도 크게 키울 수 있었을 것이라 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로마에서 자리를 잘 잡고 기업을 꾸리고 있었던 이들 부부가 로마를 떠날 수밖에 없게 되죠. 오늘 본문은 그 이유도 기록하고 있어요. 로마 황제 글라우디오가 유대인들을 다 로마에서 떠나라는 추방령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추방령을 내렸습니다. 역사가들은 왜 로마 황제가 갑자기 이런 추방령을 내렸을까라고 여러 가지 것들을 문헌들을 찾아봤는데 이런 단서를 찾게 되었습니다. 당시 로마에서 크레스투스라 불리는 사람이 폭동을 일으켰다라는 짤막한 문장을 발견하게 됩니다. 크레스투스라는 인물이 폭동을 일으켰다. 역사가들은 이 크레스투스라는 사람을 실제 어떤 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리스도, 크리스투스, 즉 그리스도인들로 해석을 하죠. 그리스도인들.
그 역사가들은 어떻게 해석하냐 하면 그 문장을 보면서 당시 다른 곳과 마찬가지로 분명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던 그리스도인들을 극렬하게 핍박하고 반대했을 것이고, 그리스도인들은 또한 자신들의 공동체를 유지하면서 똘똘 뭉쳐서 유대인의 핍박을 버텨냈을 겁니다. 문제는 그렇게 유대인과 그리스도인들의 갈등이 점점 점점 커지면서 아마도 그것이 로마에서 사회 문제가 되지 않았을까, 신문에도 실리고 뉴스에 나면서 사회 문제가 되지 않았을까 해서 황제는, 로마 당국은 로마 시민권이 없는 모든 유대인들은 유대인도 보기 싫고 그리스도인들도 보기 싫고 그러니 다 떠나라는 추방령을 내렸을 것이라 라고 짐작을 합니다. 물론 짐작일 뿐입니다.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사실은 그 추방령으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로마를 떠날 수밖에 없게 되었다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입장을 바꿔 생각해 보십시오. 이 추방령이라는 것이 친절하게 당신들 원하는 날짜까지 재산을 다 정리하시고 손해보지 말고 재산을 충분하게 정리하시고 정리되는 대로 떠나십시오. 이런 추방령이 아니죠. 추방령은 몇 날 몇 시까지 이 지역을 떠나야 된다. 떠나지 않으면 가만두지 않겠다라는 그런 엄중한 명령인 겁니다. 재산을 처분할 겨를이 없습니다. 설사 재산을 처리한다면 아주 싼 값에, 흔히 말하는 급매로 기업체와 집과 이런 것들 처분해야 됩니다. 당장 정해진 기일 안에 그 지역을 벗어나야 하기 때문에 엄청난 손해를 보고 그 지역을 떠나야 되는 겁니다. 어쩌면 온 힘을 다해서 일궈놓은 그런 가정과 생업을 포기하고 떠나야 할지도 모르는 그런 상태인 겁니다. 말 그대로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었을 겁니다. 입장을 바꾸어서 만일에 정부가 우리 교회를 향해서 당장 이번 주까지 이것을 비우고 떠나십시오, 서울시를 떠나십시오 한다면 정말 황당할 겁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포기하고 떠나야 했던 이들 부부가 고린도에까지 이르게 된 거죠. 그런데 뒤집어 생각하면 이들 부부에게 닥쳤던 말 그대로 청천벽력과 같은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이 추방령이 엄청난 불행이라 라고 생각되었던 이 추방령이 오히려 이들 부부에게는 생각지도 못한 엄청난 축복이었다는 것이 잠시 후에 드러나게 됩니다. 추방이라는 절망적인 상황을 통해서 오히려 더 큰 축복을 이들 부부가 누리게 됩니다. 보십시오. 이들이 그 추방령으로 인해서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로마를 떠나서 고린도 오게 되면서 하나님의 사역에 그들이 동참하게 됩니다. 성경에 그 복된 이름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라는 그 복된 이름이 성경에 오고 오는 모든 세대가 기억할 수 있도록 기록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깨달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갑작스런 예기치 못한 절망적인 일들로 인해서 너무 낙심하거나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거나 할 필요가 없다라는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절망적인 상황이라면 어쩌면 그것은 더 큰 축복을 주시기 위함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국에 나온 위대한 시인인 윌리엄 워즈워스라는 사람의 시 중에 새라는 시가 있습니다. 제가 그 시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자막으로도 제가 띄워줍니다. 여러분 귀로 들으시고 눈으로 보십시오. 제가 읽어드릴게요. 황량하고 거친 산속에 사는 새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들에 나갔다가 폭풍을 만나서 허둥지둥 둥지로 돌아왔습니다. 둥지를 떠나지 않기 위해 온 힘을 다해 보았습니다. 발버둥을 쳤습니다. 자기가 태어난 이 둥지를 떠나면 곧 꼭 죽을 것 같아 안간힘을 썼으나 폭풍이 워낙 거세어서 둥지에 머무를 수가 없었습니다. 할 수 없이 그는 날개를 펴고 폭풍을 타고 올라갔습니다. 바람이 부는 방향대로 그대로 날아갔습니다. 끝없이 날아갔습니다. 얼마 동안 날아갔을 때 폭풍은 멎었습니다. 조용해졌을 때 땅을 내려다보니 넓고 푸른 초원이 있었습니다. 생전 보지 못한 전에 살던 곳과는 비교도 안 되는 아름다운 초원이 눈앞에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새는 행복했습니다. 이런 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난이 오면 막다른 상황, 절망적인 상황에 놓이게 되면 모든 것은 끝났구나 라고 포기합니다. 아주 쉽게 포기합니다. 심지어 신앙을 가진 사람들조차도 포기하고 하나님을, 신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쩌면 그 고난은 더 큰 축복을 위한 준비 단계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영국 속담 중에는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고난은 가면을 쓴 커다란 축복이다라는. 아굴라 부부의 이 고난을 보면서 그 고난을 통하여 오히려 바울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게 되고 성경에 그 이름이 아름답게 기록되는 축복을 누리기 위함이었던 것처럼 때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난, 그 고난을 고난으로만 바라보지 마시고 그 이면에, 그 너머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더 큰 축복을 볼 수 있는, 그 영적인 안목을 회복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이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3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아굴라 부부의 직업이 소개됩니다. 천막을 만들어 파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천막은 가죽으로 된 제품이었고 주로 주 고객이 로마 군인들이었다라고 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이들 부부는 제법 규모가 있는 군납업체를 운영했다고 할 겁니다. 그리고 이 성경학자들은 로마서나 고린도서, 에베소서 등의 기록을 근거로 해서 이들 부부가 로마에서 쫓겨난 후에도, 즉 고린도에 도착해서도 그리고 에베소로 옮겨가서도 가는 곳마다 그들이 가게 문을 새롭게 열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들은 로마에서 모든 것을 잃고 쫓겨났지만 고린도에서 새롭게 출발할 수 있었고 에베소로 옮겨서도 또 새롭게 가게 문을 열 수 있었어요. 그렇게 그들이 금방 재기할 수 있었던 것은 역시 아마도 아내 브리스가의 영향력이 아니었을까라고 짐작하긴 합니다. 여하튼 이들 부부는 천막을 만들어 파는 그런 일을 하고 있었고 우연히도 바울도 천막을 만드는 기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부자든 가난한 자든 모두가 다 자기 직업 외에 한 가지의 기술들을 자녀들에게 갖도록 교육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울도 성경학자였지만 기술을 연마했고 그 기술이 텐트를, 천막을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둘 부부와 바울이 만나게 되고 같은 기술을 가지고 있었기에 바울이 그들의 부부를 도와서 생활비를 벌게 되죠. 고린도에 도착한 바울이 직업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마침 일할 곳이 생긴 거예요. 고린도후서 11장 9절을 보면 이런 구절이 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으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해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고 또 조심하리라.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습니다. 우리는 바울이 아주 넉넉한 형편 속에서 생활하고 넉넉한 형편 속에서 선교한 것으로 짐작하는데 아니었습니다. 그는 늘 부족했었어요, 사실은.
고린도에 있을 때에도 바울은 자신의 생활비를 위해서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돈을 벌어야만 했어요. 분명 바울은 안디옥 교회, 즉 모교회, 그리고 빌립보에 세웠던 빌립보 교회 등으로부터 선교비를 지원받고 있었습니다. 사실은 일을 안 해도 그 선교비를 가지고 생활하면 선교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문제는 그 선교비를 가지고 있는 예를 들면 실라라든가 디모데 같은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도 아직까지 이들은 바울이 있는 고린도에 도착하지 못하고 있어요. 돈을 쥔 바울과 실라가, 디모데와 실라가 아직 바울에게 오지 못한 거예요. 그럼 바울이 그렇다 그 사람들 기다리면서 굶어 죽을 수는 없잖아요. 이럴 땐 그는 스스로 일을 해서 생활비를 벌고 선교를 위한 비용을 벌어야만 했어요. 이후에도 바울은 그렇게 스스로 일을 하면서 선교에 필요한 돈을 벌었던 겁니다. 우리가 흔히 바울을 자비량 선교사, 즉 스스로 선교에 돈을 벌고 비용을 충당한 선교사라고 생각하는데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리는 생각이죠. 분명 바울은 파송교를 할 수 있는 안디옥 교회로부터 선교비를 지원받고 있었고 또 사아시아와 마게도냐에서도 이미 세워진 교회들로부터 선교비를 지원받고 있었어요. 예를 들면 마게도냐 지역에서는요, 거기서 복음을 전할 때는 빌립보 교회를 통해서 선교비를 지원받고 있었어요. 빌립보서 4장에 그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4장 15절 16절 같이 읽죠. 시작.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그렇습니다. 빌립보 교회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씩이나 바울이 쓸 것을 보내었다라고 기록해요. 문제는 지금처럼 핸드폰으로 간단하게 계좌 입금, 계좌이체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결국 인편에 그 선교비를 보내야 되는데 일정에 어긋나거나 하면은 그 기간 동안 바울은 스스로 일을 하면서 돈을 벌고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했어야만 해요. 문제는 그 일이 결국 쉽지는 않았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늘 직업을 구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일거리가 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하기도 해요. 빌립보서 4장 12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읽죠. 시작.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너무나 아름다운 고백이지만 그의 삶의 내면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선교비는 오지 않고 생활비는 오지 않고 일거리는 없고 어떻게 해요? 굶어 버티는 수밖에, 굶을 수밖에 없어요. 배고픔과 궁핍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삶의 모습이 어떠하든 어떤 형편이든 궁핍할 때든지 넉넉할 때든지 건강할 때든지 아니면 연약할 때든지 절대로 그가 포기하지 않았던, 절대로 그가 놓지 않았던 삶의 최우선순위가 있었습니다. 아무리 자신이 궁핍해도 아무리 맨날 며칠 굶어도 그가 결코 포기하지 않았던 삶의 우선순위. 로마서 고린도전서 9장 23절에 이렇게 고백해요. 고린도전서 9장 23절 같이 읽죠. 시작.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그 밑에 쉬운 성경이 이렇게 번역해요. 그 밑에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복음이 주는 복에 참여하기 위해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면 무슨 일이든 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면 무슨 일이든 하고 있습니다. 라고. 아마도 바울은 선교비가 오지 않았을 때 복음은 전해야 되니까 무슨 일을 했을 거예요. 도둑질 빼고 나쁜 짓 빼고 바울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했을 겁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의 유일한 관심은, 그의 유일한 목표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신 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했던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에게도 이런 열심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내 삶의 모습이 어떠하든, 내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 우리를 통하여 복음이 우리 주변으로 흘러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상황이 안 좋으니까 다음에 하지, 나는 못하지만 다른 사람이 하겠지, 아직 때가 아닌 것 같아 라고 미뤄두어서는 안 될 겁니다. 지금 처한 그 형편 상황 속에서라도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위해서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마치 바울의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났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드러나기를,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이 통치하심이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드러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마지막 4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안식일마다. 문자적인 의미는 모든 안식일에입니다. 바울은 평일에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천막을 만들고 돈을 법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생활하고 그 돈으로 안식일에 회당에 나아가서 예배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했던 겁니다.
평일엔 열심히 일하고 주일에는 빠짐없이 매주 나가서 예배하고 복음을 전하고, 이것이 우리의 삶이기를 또한 간절히 소원합니다. 한 주간 최선을 다해서 세상 속에서 열심히 생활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일에 또 열심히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이기를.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고린도에서 아굴라 부부를 만나는 바울의 모습, 바울을 만나는 아굴라 부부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만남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복주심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떠하든, 우리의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 심지어 고린도처럼 암울한 어두운 형편이라 할지라도 절대로 포기하거나 절망하지 말아야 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그 모든 암울한 힘겨운 형편을 바꾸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로 예기치 못한 절망적인 상황을 혹 만나게 된다 할지라도 너무 절망하거나 불평하지 말아야 될 겁니다. 어쩌면 그건 더 큰 축복의 자리로 데려가시려는 하나님의 열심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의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어지기를, 우리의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 우리의 삶을 통하여 여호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나게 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